고품격 타로 방송 앤서니타로 힐링쇼.
당신의 선택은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은? 친구에게 선물을 받는다면 다음 네 가지 중 어떤 것을 받고 싶은가요? 당신의 선택은?
네, 당신의 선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시가 있어요.
예, 예시를 보여주세요.
네, 선생님 예시 한번 읽어.
친구에게 선물을 받았을 경우, 내가 받고 싶은 선물.
네네네, 예시. 네, 예시가 있습니다.
네. 뭐 그림, 1번 화려한 꽃다발.
네.
2번은 목욕용품과 비누. 3번은 먹을거리. 4번은 스벅 연필과 노트.
네.
아, 꼭 스벅 연필이어야 되나요?
그러니까.
아, 그냥 골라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연필은 안 돼요?
그리고 저기 뒤에 노트북은 아닙니다. 노트북 고르시면 안 돼요. 4번은 노트예요, 노트. 네.
친구에게? 친구에게 받을 거면 뭐 굳이.
네. 자, 번호 골라 주시기 바랍니다. 몇 번 하시겠어요, 여러분?
굳이 고른다면, 4번.
4번 하시겠어요?
네네.
저는 2번.
음.
그렇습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난 다이어트 언제 끝나?
네. 1번을 선택한 당신.
사람이 제일 소중해. 친밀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형입니다.
맞습니다. 1번 선택하신 분들은요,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보는 이유는요, 기분 좋은 선물은 다른 사람도 받았을 때 그 기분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받았을 때 기분이 좋은 선물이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줬을 때 그 사람도 기분이 좋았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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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생각이 어떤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강요하는 나만의 가치관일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1번 선택하신 분들은 아, 사람이 제일이야 라고 상대도 그렇게 생각해 줬으면 하는 거야, 나를.
아, 그래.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서로의 기분을 헤아리고 마음을 터놓는 그런 친밀한 관계를 좋아하고요. 이런 관계야말로 소중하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요. 그럼 어차피 인간 사회에서 사람의 소중함을 알면
네.
그래서 아까 1번 받고 싶다고 했죠.
그러니까 아,
그래서 이런 생각으로 <laughs> 나인들에게 난 널 이렇게 좋아하는데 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밀어붙이면서 더 가까이 다가올 것을 강요하는 스타일이십니다.
2번.
2번을 선택한 당신.
사람은 똑바로 살아야 돼. 자, 정직함과 정의를 중시하는 유형입니다.
네, 이분들은요, 바른 생활이 최고야.
음,
제일이야. 그렇게 생각하는 유형이에요.
깨끗이 씻어서 그렇게 연결이 되나?
예, 그러니까 스스로 잘못한 일이라든가 비상식적인 일이라든가 나쁜 일을, 그러니까 비누나 이런 저기 목욕용품으로 깨끗하게 씻어내야 된다고 믿고 있으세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정말 올바른 사람이야.
음, 음. 아, 융통성 없어.
나는 바로야 <laughs> 고자. <laughs> 나는 내 말을 들어야 돼. 상대는 내 말을 들어야 돼.
어,
그러니까 서로 관계 형성에 있어서 나는 똑바로 하고 있으니까 내가 잘해.
어, 음.
그러니까 너는 내 말 들어야 돼. 내가 맞아. 본인이 맞다고 해도 넌 내 말 들어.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피곤해, 피곤해.
피곤한가요? <laughs> 네.
좀 피곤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정의를 강요해. 내가 내 말이 맞다고. 그런 스타일이 2번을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그래. 그렇구나.
자, 3번을 예.
자, 3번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은 글쎄. 이익과 손해를 잘 따지는 실리주의자. 아, 이거 나.
3번 보시면은요.
그러니까 도움되지 않는 사람들은,
자, 이분들은 이제 언제나 이 득실을 따지셔가지고요.
음,
이런 것은 취하고 손해보는 건 버리는 스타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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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실리주의자죠. 그러니까 사람과 사귈 때도 자신에게 이제 득이 될 사람들을 좀 주로 만나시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또 만나기를 원하세요.
아, 맞아.
그래서 이제 능력 없고 매력 없고 도움되지 않는 사람과는 결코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그치. 그런 사람들 보면 있어요.
이분들은. 네, 맞습니다.
맞아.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비정한 인간관계를 강요하기도 한다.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게 3번 선택하신 분들의 심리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네네네.
4번을 선택한 당신
이거 아닌데. 귀찮은 것은 질색. 내 프라이버시가 우선인 사람이다.
아니라고요?
아,
본인 귀찮은 거 질색 아니에요?
귀찮은 게 질색이라고?
네, 귀찮은 거 싫잖아요.
난, 아, 귀찮아, 귀찮아 해서 난 귀찮음을 즐기는데.
뭐.
근데 내 프라이버시가 우선인 사람?
네.
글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그렇습니까?
저는 조금 빗나가네요.
아, 예. 저기 대놓고 방송에서 하지 말고 카톡으로 아닌 것 같다라고 좀 쳐주면 안 돼?
어.
보시면 큰 연관이 없는 세상 이야기라든가 다른 사람에 대한 소문을 화제를 올려서 대화를 나누는데 큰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이에요, 이분들은.
네. 음, 음. 아, 나 뒷담화 잘하는데.
진짜.
<laughs>
<laughs> 뒷담화 전공인데 내가 타로로 다시 가야 되나, 이 타이밍에서 다시?
다시 타로로 가자 이제.
아.
안 맞네.
<laughs> 안 맞네.
아니, 나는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맞아요.
예.
저 뒷담화 잘해요.
예.
이럴라 했더니, <laughs> 그런 거 아니래.
이럴라 그랬는데 아니야.
그래서, 아, 이상하다.
네.
나 뒷담화 잘하는데.
그래서 이분들은 별것도 아닌 일로 나를 귀찮게 하지 말아줘. 자, 하며 이거 얘가 잘못된 거야.
어, 어.
뒷담화 얘를 하지 말고요. 근데 귀찮은 거 질색인 게 선생님을 제가 개인적으로 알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왜 그러냐면, 자, 이거 해석부터 하고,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일로 귀찮게 하지 말아줘가 이 4번 선택하신 분들인데, 그러니까 상대에게 좀
아,
좀 나한테 좀 이런 것만 해. 별로 이제 나랑 알고 싶지도 않아. 내가 상관없는 거는 관여하고 싶지 않아. 이런 마인드를 얘기하는 거고요.
아, 그럼 맞아요.
선생님 스타일은 딱 보면 뭐냐면 우리 그때 캠핑장 갔을 때도 보면 일을 잘 안 하잖아.
안 하죠.
잘하면은 계속 시킨다고.
그럼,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귀찮은 걸 되게 싫어하죠.
<laughs> 싫어. 저기 뭐야. 시집 가실 분들도 너무 일 열심히 하지 마세요. 결국 다 본인 일이 됩니다.